여러분 안녕하세요. 많이 기다리셨죠?
네, 인천대 학생 여러분들 잘 즐기시고 계신가요? 네, 만나서 반가워요.
저희가 드디어 마침내 인천대를 오게 되었는데 여러분 그거 아신가요? 제가 또 인천의 딸이거든요. 가을언니 진짜 너무너무 오고 싶었는데 저희가 한 번도 못 왔잖아요. 근데 오늘 오게 되어서 너무너무 기쁩니다. 진짜로.
네, 오늘 진짜 뒤쪽 끝에까지 사람들이 보이는데 조심하면서 재밌는 시간 만들어 봅시다. 알겠죠, 여러분? 자, 그럼 언니가 다음 곡 리드해 주실래요?
좋아요. 저희가 이번에 할 곡은 키치인데요. 여러분 이 노래 다들 아시죠?
가볼까요?
다들 따라 같이 불러주세요.
Let's go!
Let's go!
잠시만요. 죄송합니다. 잠시 올라가도 될까요?
네네.
잠시 올라가도 될까요?
네.
네네. 일단 그 목마 타신 분이 계시대요, 뒤쪽에. 네, 내려오실래요? 네, 내려오실래요?
조심하세요. 조심해야 돼요.
네, 내려와 주세요. 다 내려와 주세요.
저희가 멀리 있어도 잘 보입니다.
그리고 하나만 더. 51호관 난간에 있는 분들 다 내려와야 된대요.
네, 위험하지 않게 내려와 주세요.
51호관 난간에 있는 분들 부탁드릴게요. 안전사고 나면 안 되니까.
조심히, 조심히. 자, 저희 그럼 진짜 다음 곡 가볼까요? 오케이, 키치, let's go!
아이고, 어떡해. 아, 인천대 저희 집에 안 보내려고 그러는 거죠. 저희가 저희 노래 중에 아직 안 들려드린 노래가 많잖아요. 예를 들면 우리가 같이 따라 부를 수 있는 I AM이라든지 아니면 뭐 After Like라든지, 네, 많은 노래들이 남아있으니까 여러분 아시는 부분은 크게 크게 따라 불러주세요. 알겠습니까?
다음 노래 가볼까요?
네, 그러면 저희는 인사를 드리기 전에 인천대와 함께 사진을 남겨보고, 네, 무대도 해보고 하겠습니다.
좋아요. 네.
네, 사진 찍어주시죠.
여러분 오늘 비 오는데도 와주셔서 너무 고마워요.
다 같이
V 할까요? 다 같이? 아, 좋아요.
네, 아, 네네네.
네, 감사합니다.
우와!
감사합니다.
좋아요.
V가 엄청 많아. 오늘 여기 앞에부터 저기 끝에까지 와주신 모든 분들 감사드리고 끝까지 재밌게 놀고 갑시다.
좋아요.
여러분 조심해요. 앞으로 많이 밀지 말고. 안 그래도 잘 보여요. 저희도 알겠죠?
네, 그럼 지금까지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